안녕하십니까, 최선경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이일이고요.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 습관 챌린지 사십 일차입니다. 오늘은 기를 쓰고 인맥을 만들 필요는 전혀 없다라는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통 저희가 어떤 세미나나 이렇게 모임을 갔을 때, 모임을 갔을 때 이제 명함 교환을 많이 하게 되는데, 어, 이렇게 뭐 명함을 교환하면서, 어, 억지로, 어, 인맥을 만들 필요는 없다는, 어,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시고요. 어, 그냥 자신을 스스로 잘 갈고 닦아 나가다 보면 이렇게 자연스러운, 어, 인맥이 생기고 이제 자연스럽게 그런 기회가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인맥을 쌓기 전에 먼저 나다움을, 어, 갖추고, 어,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어, 저절로 생긴다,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시고요. 어, 그래서 이 책을 쓰신 저자분은 본인은 인성을 나는 높이고 싶다, 그런 생각으로 배움을 지속하고 있고, 그 배움의 과정에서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면 그것을 나누고 싶다고 생각한다. 아, 그래서 이런 과정을 거쳐서, 어, 여러, 어, 작업을 하게 되었는데 그냥 자연스럽게, 어, 사람들과의 만남이 이루어졌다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저는 공감이 가는 것 같아요. 어, 자기 스스로, 어, 이렇게 실력을 갖추고 그리고 인성을, 어, 쌓아 나가다 보면, 어, 저절로 사람들이 찾아오고 기회가 생긴다라는 말씀에 공감을 합니다. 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도, 어, 열심히 자기를, 어, 갈고 닦는 그런 하루가 되시고요. 어, 본인이 알게 된 것을 나 혼자만 아는 거에 그치지 않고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는 그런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